하루 명언공부 4월 15일 예현하사 몸을 낮추는 예로 현자와 인재를 대하다. 예로부터 필요한 인재를 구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제시되었습니다. 당나라 때 사람 이면은요, 고위직에 있으면서도 늘 자신의 몸을 낮추고 시종 진심으로 갖은 예를 다하여 인재를 대했다고 합니다. 그보다 훨씬 앞선 전국시대 연나라 소왕은요, 나라를 중흥시키기 위해 인재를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현자 곽외의 자문을 받았는데요. 곽외는 인재 우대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소왕은 비신후폐의 방법으로 각국의 인재들을 끌어모을 수 있었습니다. 비신후폐란 자신의 몸을 낮추고 후한 예물로 인재를 우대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인재들이 앞을 다투어 연나라로 달려왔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쟁추연, 인재들이 연나라로 앞을 다투어 달려왔다라는 고사성어가 탄생했습니다. 자존심을 먹고 사는 인재들을 유인하기 위한 지혜가 번득이는 고사였습니다. 중국사의 오늘 1977년 4월 15일 모택동선집 제5권이 출판되었습니다. 제5권에는 1949년 9월부터 1957년 11월까지 쓴 70여 편의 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상해 난주 우루무치를 잇는 전장 3,600km의 항공노선이 개항되었습니다.